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기다기 2사입니다. 오늘은 기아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스티지 2015년 시 2014년 9월 LPG 오토 어, 블랙이고요 검정입니다. 18만키로구요. 한 달에 2,000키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가격 750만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 운전, 저기, 휠과 타이어 상태 깨끗하고요 엔진룸. 센터 페시아 보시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키로수 18만키로구요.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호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시트, 보시면 마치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차체 자세 제장치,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스마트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다 이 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회원님 덕분이구요.감사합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00% 신명 판매와 성립유럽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샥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 b 손해보험사 180,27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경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뒷문짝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 맞고요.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렌스 2.0 LPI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6 카렌스 5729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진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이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 수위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일요일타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뉴 카네스 2.0 LPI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